잊을 수 없는 하루를 만듭니다. 네 번째 골을 기록하는 라스, 오 대 일로 도망가는 수원에프씨입니다.
어, 박스 안에 괴물. 지금도 좀 박스 안에 이영재 선수가 패스 넣을 수 있는 굉장히 좀 중요한 길목에서 울산을 만난 수원에프씨입니다.
예. 자, 최근 뜨거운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는 라스가 반대편을 크게 열어줬습니다.
아, 잘 봤어요. 라스가 지금 조현우 앞에 있는다는 거 문전에 강하게 볼을 붙일 확률이 높아요.
코너킥 띄워줬습니다. 헤더 골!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네, 결국 세트피스 코너킥에서 날카로운 무릴로의 코너킥을 라스 선수가 뒤쪽에서 앞쪽으로 잘라 들어가면서 방향만 살짝 돌려면서 경기는 그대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라스의 다섯 경기 연속골이 터졌습니다. 일 대 일 균형을 맞추는 라스의 수원에프씨입니다.
네, 위치 선정을 조현우 선수 앞에 딱 자리 잡고 있다가 킥이 연결되는 그 타이밍에 딱 앞쪽으로 빠져나와서 머리만 방향만 살짝 돌려놨던 라스인데, 네, 기가 막힌 헤더 동점골이 나왔네요.
예, 득점 공식이죠. 무릴로의 어시스트, 라스의 동점골. 무릴로가 코너킥을 완벽하게 감아찼고 머리를 돌려내면서 골망을 흔들었던 라스.
네, 불티스가 따라붙긴 했지만 타이밍 자체가 좀 한 박자 늦게 뒤쪽에서 따라붙다 보니까 그대로 라스 선수의 움직임을 제어하지 못했습니다.
아, 올 시즌 이렇게 되면 리그 벌써 열 번째 골이고요. 다섯 경기 연속골, 뜨거운 득점력을 오늘도 뽐내고 있는 라스입니다.
네, 지금 뭐 힌터제로 힌터제 선수가 지금 일 동작 이후에 어, 적발하게 연결됐어요.
어, 한 번에 찔러주는 이현우가 라스 연결해서요.
라스. 자, 라스 연결했어요.
잡아냈어요.
라스.
라스입니다. 라스, 라스, 라스.
라스, 라스. 오!
휘슬은 휘슬은 울리지 않습니다. 골킥. 자, 페널티킥을 좀 염두한 움직임, 공격적으로 가져가봤 막아냅니다. 아, 라스가 쫓아가 보는데요.
아, 살려냈어요.
살려냈어요.
라스.
라스 이 대 일 찬스입니다. 라스와 양동현 함께 달립니다.
자, 양동현 빠져나가고 양동현 열렸어요.
풀트위스트 앞쪽으로 양동현, 양동현 중앙에 라스, 라스 슛!
양동현. 라스, 라스.
골! 역전골이 터집니다. 라스의 멀티골. 수원에프씨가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
자, 지금도 순간적으로 좀 빠르게 볼을 끊어낸 이후에 라스와 함께 양동현의 컨비네이션 플레이. 어, 양동현도 욕심내지 않고 도움을 하나 추가하면서 라스 선수가 오늘 멀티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수원에프씨가 완벽히 달라졌습니다. 두 골을 기록하는 라스, 이 대 일로 역전하는 수원에프씨입니다.
자, 여기서 중앙에서 김기희 선수가 안일하게 대처하자마자 중앙이 한번 열렸고, 네, 정확하게 패스 이후에 다시 한번 빠져들어가고, 자, 득점 이후에는 이 라스 선수의 패스가 양동현 선수의 좀 옵사이드 위치를 좀 한번 더 확인해봐야 되겠습니다.
아, 네. 예, 양동현 선수가 쫓아가면서 전달을 해줬고요. 뒤에 있는 라스에게 전달했기 때문에 이 패스는 완벽히 온사이드 상황이었습니다.
네, 양동현 선수가 잡기보다 중앙에 속도가 살아있던 라스에게 빠른 크로스.
네.
네, 그대로 득점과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득점으로 네, 인정이 됐습니다. 뒤쪽으로 전달. 어, 이런 패스가 끊기면 위험한데요.
아, 다시 한번 돌아냈어요. 양동현.
양동현입니다. 오른쪽에 라스가 있어요. 김기를 제치면서 흘려준 볼. 자, 이영재 살려냈고 라스에게, 라스에게, 라스!
저 살려냈어요. 이영재, 라스 열렸어요. 라스, 라스! 골!
전반에만 해트트릭 라스입니다.
삼 대 일로 도망가는 수원에프씨.
자, 완전히 수비가 무너진 울산을 상대로 이영재 패스 라스 선수가 오른발로 네, 전반전에만 해트트릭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laughs> 엄청납니다. 대단합니다. 라스가 전반에만 세 골을 몰아칩니다.
네, 리그에서 최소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울산을 상대로 어, 수원에프씨의 무서운 공격이 다시 한번 폭발하면서 네, 라스 선수 여기서 조현우가 각도를 줄이고 나오긴 했지만 반대 골포스트로 가볍게 칩킥으로 네, 전반전에 해트트릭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번에 이영재의 어시스트가 함께 기록되고요. 사십일 분 만에 세 골을 기록하게 되는 라스입니다.
아, 정말 골 감각 무섭네요. 여기서도 좀 조현우 선수가 각도를 줄여서 사실 각도 자체가 많지는 않았는데 아, 여기서도 확실히 득점 감각이 살아있는 모습을 그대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감각적인 슈팅으로 전반에만 해트트릭을 완성하는 라스. 라스가 K리그 원을 폭격하고 있습니다.
자, 전반에 이른 시간에 울산의 선제골이 터질 때만 해도 울산이 오늘 경기를 좀 앞서 나가지 않을까 했는데 어, 수원에프씨가 그대로 세 골을 몰아치면서 경기를 좀 삼 대 일로 좋았고 고명진의 날카로운 크로스도 좋았어요.
네. 예. 저 라스 쪽인데요.
자, 다시 한번 빠졌어요, 라스.
라스가 일단은 볼을 잡았어요.
자, 라스 열렸어요, 라스.
플레이를 이어갑니다. 라스 슈팅 벗어납니다. 코너킥으로 연결됐습니다.
아, 일단 지금 울산 현재 중앙 수비 라인의 집중력이 지금 계속해서 좀 떨어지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을 계속 적극적으로 파고드는 수원에프씨.
예.
어, 지금도 라스 선수의 퍼스트 터치가 좋았다면 굉장히 좋은 상황이 열릴 뻔했습니다.
예. 끝까지 기가 올라가진 않았고요. 아, 마지막 몸으로 막아냈던 이 과정이었습니다. 자, 중앙에 움직임이 있어요.
어, 잘 좋았어요.
이영재. 라스 돌아서면서 왔습니다.
어, 라스 들어갔어요, 라스.
라스 슛!
라스!
골! 믿을 수 없는 하루를 만듭니다. 네 번째 골을 기록하는 라스. 오 대 일로 도망가는 수원에프씨입니다.
어, 박스 안에 괴물. 지금도 좀 박스 안에 이영재 선수가 패스 넣자마자 부드럽게 턴 이후에 어, 강력한 오른발로 아, 오늘 경기만 네 골 잡아내고 있는 라스입니다.
아, 믿을 수 없는 하루입니다. 라스가 오늘 경기 이미 주인공 자리를 예약하고 있습니다. 네 골째. 그것도 후반 초반에 전반의 기세를 고스란히 이어가는 라스. 아, 이 터치가 엄청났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신장 자체가 백구십오의 장신인데 이영재 패스 이어받자마자 여기서 불티스로 완전히 속여냈고 아, 골문 한번 쓱 보고 난 이후에 강력한 슈팅.
아, 네.
아, 라스. 라스 정말 무섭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보시죠. 완벽하게 불투이스를 제쳐내면서 각도를 만들어냈고 조현우 골키퍼의 다리 사이를 공략했던 마지막 피니시였습니다.
네, 오늘만큼은 지금 김기희와 불투이스의 중앙 두 벽을 라스 선수가 완전히 제대로 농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 라클란 잭슨이 길게 처리. 머리 돌려줬고요.
어, 다시 한번 열렸어요.
다시 한번 라스예요. 라스 슛!
어, 라스!
다섯 번째 골이 나올 뻔했습니다.
아, 박스에서의 지금 라스 선수에게 이렇게 자유롭게 공간을 허용했다는 거.
와, 엄청난데요? 예.
자, 수비를 좀 빠르게 재정비를 좀 울산에서 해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도 헤드를 잘 돌려줬고요.
확실히 이 타르델리 선수도 공격 포인트를 많이 누적하고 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연계 플레이에 대한 강점을 한차례 드러냈을 거예요. 무릴로 살려냈습니다. 박주호 선수가 넘어져 있습니다. 자, 일단은 중앙에서 이영재예요.
다시 한번 열렸어요. 이영재.
이영재 이번에도 라스인가요? 슛!
라스!
왼쪽! 왼쪽으로 살짝 빗나갑니다. 라스!
아, 지금도 이영재가 이쁘게 볼을 전방으로 밀어주고 아, 라스 선수가 대각선을 겨냥한 낙폭 빠른 슈팅이었는데 어.
<laughs> 네. 아, 네. 오늘 사실 유효 슈팅이 계속해서 스나이퍼처럼 적중되고 있는 스나 그리고 라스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지금도 좀 공간을 만들어내니까.
울산 현대는 홈에서의 첫 패배, 이렇게 패배를 당하고 맙니다. 최종 점수는 오 대 이. 수원에프씨가 선두 울산을 상대로 삼 연승에 성공합니다.